안녕하세요, 약과입니다. 자, 오늘 자 날라간 파일을 대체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, 자 어쨌든 자 이번에는 한번 샷건도 써보고요. 샷건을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뭐 좋다고들 하니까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킬렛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지금 몇이죠? 네, 일 점 팔칠. 그럼 중급 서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확실히 중급 서버는 별로 없죠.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음. 자, 암살. 암살 한번 해봅시다. 르르 답답답. 야라라. <clears throat> 아우, 입이 안 풀리네요. 음. 자, 자, 암살. 어디 보자. 뭔 총을 쓸까요? 지 삼십육를 쓰겠습니다. 크리스도 괜찮지만 일단은 상황을 보면서 덤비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를 좀 줄일까요? 좀 큰 것 같은데. 이십오. 이야, 이거 하나씩 못 줄이나요? <laughs> 못 줄이나봐요. 네, 이십오. 배경음악은 뭐 그냥 놔둬도 될 것 같고요. 효과음. 음... 자, 타격 피경음은 좀 크니까 십으로 합시다.